문화재구역 입장료 관련 제도 정비를 서둘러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연공원법 개정을 통한 사찰 토지의 정당한 보상이 현실적 대안으로 지적됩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스님이 아시아종교인평화회의, 즉 ACRP 총회에서 공동회장에 선출됐습니다. 비비에스 불교방송 새 이사장에 조계종 중앙종회의장 금호스님이 선출됐습니다. 금호스님은 불교방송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조계사와 봉은사 주지의 현 주지인 지현스님과 원명스님이 각각 재임명됐습니다. 총무원장 원행스님은 종단 직영사찰 주지로서 더욱 귀감이 돼달라고 주문했습니다. 통도사 창원포교당 안국사가 경내 극락보전에 아미타불을 조성해 점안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이십삼일 토요일 BBS 뉴스입니다. 문화재구역 입장료 문제가 다시 사회 쟁점으로 불거지면서 국민 불편 해소와 문화유산 보호를 위해 관련 제도 정비를 서둘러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연공원법 개정을 통해 일방적으로 편입된 사찰 토지에 대한 정당한 보상 절차를 실시하는 게 현실적 대안으로 지적됩니다. 홍진호 기자입니다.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자신의 문화재구역 입장료 관련 발언에 불교계의 비판이 거센데도 뚜렷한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국정감사 발언을 통해 국립공원 등산객을 위한 매표소 위치를 조정해야 한다고 대응했는데, 이는 국립공원 입장료 폐지 당시부터 불교계가 요구해온 사항입니다. 조계종은 자연공원법을 개정해 일방적으로 편입된 사찰 토지에 대한 정당한 보상 절차를 조속히 실시해 사찰과 국민 모두가 상생하자고 줄곧 제안해왔습니다.
국민의 불편과 사회적 갈등을 야기하고 방치해왔습니다. 그로 인한 비난과 지탄을 오롯이 우리 불교가 감내해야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또한 대선 후보 시절 비비에스 불교방송에 출연해 문화재구역 입장료 폐지의 전제 조건으로 국가와 지자체의 지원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지만 후속책은 아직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이제는 그런 어, 사찰 어, 그런 입장료 어, 이런 것은 조금 폐지하는 대신에 국가나 지자체가 어, 사찰의 전통문화 보존을 위해서 보다 많은 지원을 해주고.
예. 예.
대선 공약이 지켜지지 않으면서 문재인 정부 들어 또다시 문화재구역 입장료 논란이 수면 위로 떠오르자 불교계는 갈등의 중심에 있던 구례 천은사 입장료를 폐지하는 상생 조치를 단행했습니다.
산문 개방에 대해서 대승적인 통큰 결단을 해주신 아음사 덕문 교구장 스님과.
관점의 차이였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여기 땅은 사실은 천사 소유 땅입니다.
문화체육관광위 소속 여당 중진 의원이 민족문화유산을 이른바 낙동강물에 비유하는 망언을 서슴지 않았지만 미국의 대다수 국립공원 입장료는 유료로 삼십 달러가량, 우리 돈 삼만 오천 원 수준입니다. 영국 세인트폴 대성당 입장료는 이십 파운드, 약 삼만 이천 원에 달하고 중국 영산대불은 이백십 위안, 우리나라 돈으로 삼만 팔천 원 정도를 내야 관람할 수 있습니다. 우리 문화재구역 입장료는 해인사 삼천 원 등 해외보다 매우 저렴한 반면에 한국의 일곱 개 전통사찰이 이천십팔 년 세계유산으로 등재되는 등 우리 문화유산의 가치는 세계적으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일본에도 사찰이 있고 중국에도 있고 뭐 티베트에도 있고 인도에도 있고 어디든 다 있을 텐데 한국의 사찰이 제일 뛰어나다 해야 세계유산이 된다는 겁니다.
문화재보호법에 의거해 문화재구역 입장료를 받는 사찰은 이천여 개의 조계종 사찰 중 약 삼 퍼센트인 육십여 곳입니다. 세계가 인정한 우리 사찰의 가치를 스스로가 평가 절하하고 있는 건 아닌지 되물을 때입니다. 조계종 총무원에서 BBS 뉴스 홍진호입니다.
한국종교인평화회의 대표회장을 맡고 있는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스님이 지난 십구일부터 어제까지 열린 제구 차 아시아종교인평화회의, 즉 ACRP 총회에서 공동회장에 선출됐습니다. 이로써 원행스님은 다음 ACRP 총회가 열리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오 년간 아시아 종교인 평화회의를 이끌게 됩니다.
아시아 각국가의 종교
원행스님은 공동회장 수락연설에서 남북 종교 간 교류를 증진시켜 한반도 평화에 기여하고 다종교 국가인 한국의 종교 간 협력을 강화해 아시아 평화에 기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아시아는 전 세계 주요 종교가 탄생한 종교의 성지입니다. 수많은 종교가 공존하는
이번 ACRP 총회는 일본 동경에서 개최될 예정이었지만 코로나 확산으로 인해 비대면 온라인 회의로 진행됐으며 행동하는 아시아 종교인 공동체란 주제로 이십여 개 나라 사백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비비에스 불교방송 새 이사장에 조계종 중앙종회 의장 금호 스님이 선출됐습니다. 비비에스 불교방송 이사회는 어제 서울 마포 다보빌딩 삼 층 법당에서 제백십삼 차 이사회를 열고 불교방송 이사장 선임의 건을 상정해 금호 스님을 만장일치로 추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금호 스님은 인사말을 통해 여러 가지 부족한 점이 있지만 불교방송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여러 이사님께서도 좋은 말씀들도 많이 해주시고 선임해 주신 데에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 능력이 부족하지만은 불교 방송을 위해서 열심히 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금호 스님은 천구백칠십구 년 성타 스님을 은사로 출가해 불국사 부주지와 보문사 주지, 조계종 교육원 교육국장, 총무원 기획실장, 사회부장, 재심 호계위원, 중앙종회의원 등을 역임했고 현재 조계종의 입법기관인 중앙종회 의장을 맡고 있습니다. 이사회는 또 일신상의 이유로 사임한 종화스님 후임이사로 재단 사무국장 현민스님을 선임했고 부산 불교방송 사옥건립 추진위원회 위원으로 이사장 금호스님과 수불스님, 월장스님 등 열 명을 선임했습니다. 이사회는 재적이사 스물두 명 가운데 현문스님과 원종스님, 금곡스님, 종호스님, 성행스님, 화평스님, 월장스님, 진각종 통리원장 도진정사, 총지종 통리원장 인선정사, 이항구 이사, 이선재 비비에스 사장 등 스물한 명이 참석했습니다. 서울의 대표 사찰인 조계사와 봉은사 주지에 현 주지인 지현스님과 원명스님이 각각 재임명됐습니다. 총무원장 원행스님은 종단 직영사찰 주지로서 귀감이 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해달라고 주문했습니다. 정영석 기자가 전합니다.
서울 강북, 강남권을 대표하는 포교 중심 도량인 조계사와 봉은사 주지에 지현 스님과 원명 스님이 재임명됐습니다. 인천 보문사 현주지 선조 스님도 한 차례 더 주지 소임을 맡게 됐습니다. 이들 조계종 직영사찰 주지직의 정식 명칭은 사찰관리인입니다. 직영사찰법에 따라 임기는 이 년이며 총무원장이 임명합니다.
그 어려운 소임을 다시 한번 맡게 되셨는데, 잘 아시다시피 종단과 함께 힘을 합쳐서 불교 발전에 큰 원동력이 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국내 삼 대 관음기도 도량으로 손꼽는 보문사 주지 선조 스님에겐 각별한 주문이 이어졌습니다.
강화도 보문사는 또 전국적으로 또 기도처이고 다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clears throat> 하시는 것이니까 정말 각오를 다지고 다시 한번 잘해 주시기를 바라고,
코로나십구가 종식될 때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말고 안전에 만전을 기해달라고도 지시했습니다. 특히 직영사찰 주지로서 모든 종도들에게 귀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전 종도들의 귀감이 되고 사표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다 함께 노력해 주시고.
조계사 주지 지현 스님은 전법과 포교, 봉은사 주지 원명 스님은 종단 외호, 보문사 주지 선조 스님은 기도 정진에 힘쓸 것을 다짐했습니다.
사찰 안정과 전법 포교에 더욱더 노력하고.
종단 외호하고 또 직영사찰에 맞게 사찰 운영을 잘 하고.
보문사는 기도 도량으로서 열심히 기도하고 정진하는 모습으로 잘 살겠습니다.
이번 직영사찰 주지 재임명은 조계종이 추진하는 각종 불사를 안정적으로 이끌고 가겠다는 총무원장 원행 스님의 의지가 담긴 것으로 풀이됩니다. 조계종 총무원에서 BBS 뉴스 정윤석입니다.
국민의힘 대권주자인 윤석열 경선 후보 캠프에 선대위원장으로 합류한 주호영 의원이 불교문화 정책 공약을 만들 회의처를 구성하자고 조계종에 공식 제안했습니다. 주 의원은 어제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스님을 예방한 자리에서 다음 달 오일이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확정되는데 이후 불교 공약을 논의할 팀을 꾸렸으면 좋겠다고 밝혔습니다. 주 의원은 불교 공약을 제대로 이행하려면 불교 분야로만 한정하는 것보다 전체 공약집에 담아 국정과제로 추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린벨트, 즉 개발 제한 구역에 묶인 전통사찰 개발 규제 완화 같은 불교계 현안 과제를 한두 개의 큰 항목으로 추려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총무원장 원행 스님은 주 의원이 힘든 시기에 큰 소임을 맡아 책임이 무겁다며 그동안의 경험을 잘 살려 큰 일을 해주길 바란다고 격려했습니다. 주호영 의원의 원행 스님 예방 자리에는 조계종 기획실장 삼해 스님과 재무부장 탄하 스님이 함께했습니다. 영축총림 통도사는 어제 경내 해장보각에서 방장 성파 스님과 김일권 양산시장, 정영자 영축문학회 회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제삼 회 영축문학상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올해 영축문학상에는 모두 이백칠십칠 편의 작품이 공모됐으며 시조 부문에는 권형모 씨의 산문이 그리운 날, 시 부문에는 김양자 씨의 통도사 월영교를 건너며와 문영길 씨의 통도사 대웅전에서, 수필 부문에는 차정현 씨의 통도사 템플스테이 등 네 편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또 이숙래 시인이 영축 시 낭송상을 수상했습니다.
조계총림 송광사 승가대학 동문들이 후배 스님들을 위해 장학금을 쾌척해 훈훈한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송광사 승가대학 십이 기 동문인 정산 스님과 보원 스님, 화진 스님은 송광사를 찾아 동문회가 마련한 장학금 천이백만 원을 학장인 연각 스님에게 전달했습니다. 올해로 졸업 이십 주년을 맞은 십이 기 동문 스님들은 법오, 보각, 보원, 설각, 영광, 정산, 화진 스님 등 일곱 명으로 구성됐습니다.
요즘 학인이 많이 줄어들었다 해서 다들 걱정이 많은데 그래도 이렇게 후배 학인들을 앞에 모시고 어, 장학금을 전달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쁜 마음입니다.
송광사 승가대학 구기 동문인 본연 스님도 후배 스님들을 위해 써달라며 오백만 원의 장학금을 내놨습니다. 영축총림 통도사 창원포교당인 안국사가 극락보전에 아미타 부처님을 모시고 지역 불자들의 안식처가 되길 서원했습니다. 안국사 신행법요집을 봉정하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할 것도 다짐했습니다. 부산 비비에스 박영록 기자입니다.
통도사 승가대학 학장 인해스님을 정명법사로 염불대학원 원장 영산스님과 무진스님을 집전으로 아미타 부처님을 모셨습니다. 안국사 신행법요집을 부처님 전에 올리고 바라무와 관음물을 공양하며 부처님 가르침의 실천을 다짐했습니다. 이번 봉불식은 맨땅에 천막을 치고 노숙을 하면서 불사를 시작한 지 일 년여 만으로 안국사 주지 법본 스님은 마음을 모아 함께 동고동락한 불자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지금 여기 계신 여러 불자님들의 부처님을 향한 구도와 원력과 실천, 그리고 응원과 격려가 우리들 눈앞에 보이는 안국사라는 건물의 모양과 현상으로 나타내어 보이신 부처님의 또 다른 모습이라고 생각됩니다.
안국사 불사는 육군 삼십구 사단의 함안군 이전 이후 지역 내 사찰 존치의 염원을 담았습니다. 지난 유월 신축불사 상량식 이후 사 층 규모의 도량 외형을 갖췄고 내부를 장엄하는 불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이번 극락보전 아미타 부처님 점안입니다. 정명법사 인해스님은 물적 장엄뿐만 아니라 마음의 장엄도 강조했습니다.
불사는 묘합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았을 때 이 큰 대작불사는 원만히 성취되리라 생각합니다. 정말입니다. 제가 직접 체험을 했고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안국사의 불사가 원만히 회향될 수 있도록 늘 그 마음을 놓지 않으시기 바라겠습니다.
현재 안국사는 대웅전 불사 모연 등을 펼치면서 한편으로는 덕명불교대학을 열어 불자 교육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이곳 영축총림 통도사 창원 포교당 안국사가 경남과 창원의 불자님들의 안심 임명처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군법당 이전 이후 영축총림과 불자들이 마음을 모은 안국사 불사가 어떤 모습으로 회향될지 기대됩니다. BBS 뉴스 박노입니다.
한국불교 태고종의 새 도약을 위해서는 태고종학을 정립하고 교육기관을 설립하는 과제를 우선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태고종 총무원은 어제 한국불교 전통문화전승관 일 층 대회의실에서 태고종의 미래지향성 탐구를 주제로 한 삼 차 학술 세미나를 열어 종단 발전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김방용 충남대 교수는 주제 발표에서 태고종 분종이 오십 년을 넘겼는데도 육부 대중이 모두 승복하는 태고종학이 부재한 상태라면서 종지와 교리 등에 대한 학문적 논의를 더 이상 미뤄서는 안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출가승 숫자가 감소하는 현 시점에서 태고종의 장점인 전법사 제도를 심도 있게 논의해야 하며 이와 관련해 교육부 인가대학을 중심으로 한 양질의 교육기관을 확보하는 데 힘을 쏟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태고종 총무원장 호명 스님은 오랜 내홍과 분규를 완전히 불식시키고 모든 종도가 한마음으로 종단 번영을 위해 노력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자리라면서 앞으로도 학술 세미나를 정기적으로 열어 한국 불교의 전통을 바로 세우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제삼 차 학술 세미나는 지난해처럼 역시 우리 한국 불교의 전통과 정통, 및 적통을 바로 이어오고 있는 본종의 전, 정체성을 되돌아보며 그 바탕 위에 본종단이 앞으로 지향해 나가야 할 길을 함께 연구 검토하고 토론하는 자리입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 영가들의 넋을 위로하고 극락왕생을 발원하는 위령제가 광주광역시 서구에 위치한 태고종 법륜사 설법전에서 봉행됐습니다. 시 무형문화재 이십삼 호로 지정된 광주 전통불교 영산재 보존회 소속 스님들의 집전으로 고인들의 명복을 빌고 왕생극락을 기원하는 불교 전통 천도의식 영산제가 두 시간가량 진행됐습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이 년 창립된 광주 전통 불교 영산회는 태고종 광주전남 종무원장이자 법륜사 주지인 월인 스님이 회장직을 맡아 영산제 전승과 보전, 후진 양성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또 매년 시민들의 이해를 돕는 영산작법 시험 발표회를 올해로 십칠 회째 개최하고 있습니다.
제주불교 증웅조 복려관 스님이 천구백삼십 년대 교육사업에 매진했다는 사실이 당시 언론기사를 통해 새롭게 조명됐습니다. 사단법인 복려관 불교문화연구원이 주최한 학술 세미나에서 이성수 불교신문 기자는 근대 제주불교와 복려관 연구를 일제강점기 언론보도를 중심으로라는 주제의 논문을 통해 천구백삼십 년대 제주불교협회는 복려관 스님의 제안으로 불교 유치원을 개설했다고 밝혔습니다.
제주 불교계하고 스님이 불교 유치원을 그 당시에 개설을 추진했다라는 것은 상당히 좀 의미가 있는 그 일이라고 봅니다.
스님은 천구백삼십 년 중반에 제주 지역 청소년들의 교육을 위해 중등학교까지 설립하는 등 제주불자들의 원력을 모아 교육사업에 매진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번 세미나에서 복려관 스님의 교육, 여성인권, 사회복지 등 활발한 사회활동 사실들이 밝혀진 만큼 스님이 근대 제주와 한국 사회에 기여했던 공로를 인정받을 수 있도록 종합적인 연구가 필요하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이상으로 시월 이십삼일 토요일 BBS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